안녕하십니까. 한국관광대학교 융합전공 입시멘토단
올리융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항상 몸에 지니고 있고 보물처럼 여기고 있는 쿠킹마인드, 줄여서 저희는 쿠마라고 부르는데요. 그 쿠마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반 가방과 철가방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쿠마 안에는 조리와 제과제빵을 모두 할 수 있는 도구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번에는 조리와 제과제빵으로 나뉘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희가 쿠마에 있는 모든 도구들을 꺼내봤습니다. 이쪽에 있는 건 저희가 조리 때 쓰는 도구들이고요. 저쪽에 있는 거는 제과제빵을 할 때 쓰는 거, 이 가운데 있는 건 조리도 쓰고 제과제빵도 쓰는, 공동으로 쓰는 도구들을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짠! 제과제빵 도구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터칼과 가위를 가장 흔히 사용하고 붓은 소스와 계란물을 바를 때 사용하며 모든 재료를 섞을 때 사용하는 주걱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주걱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밀 수 있는 밀대와 이것은 재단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40cm 자이고 공예할 때 사용하는 바지펜입니다. 버터를 다질 때 쓰는 철 scraper, 단팥빵을 만들 때 사용하는 목란과 헤라, 꽃 파이핑 후 옮길 때 사용되는 꽃가위, 초콜릿 공예에서 사용되는 디핑 포크, 크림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천 짤주머니와 모양을 낼 수 있는 깍지입니다.
짠! 지금부터는 조리도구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크기가 다른 두 개의 후라이팬입니다. 안에는 코팅 재질로 되어 있고요. 바깥에는 스틸 재질로 되어 있는 후라이팬입니다. 다음으로는 치즈 grater입니다. 치즈를 갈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요. 치즈뿐만 아니라 와사비, 무, 마늘과 같은 다른 식재료를 갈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계량컵인데요. 모든 액체를 계량할 때 쓰는 컵인데 이거는 조리뿐만 아니라 제과제빵을 할 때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숟가락 종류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흔히 쓰는 일반 숟가락, 이거는 계량할 때 쓰는 계량 스푼, 이거는 저희가 퀸넬을 할 때 쓰는 퀸넬 숟가락입니다.
다음으로는 두 종류의 체인데요. 하나는 일반 체, 하나는 고운 입자를 내릴 수 있는 작은 체입니다. 이것 또한 조리뿐만 아니라 제과제빵 할 때도 많이 쓰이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는 거품기인데요. 이 거품기는 액체를 섞을 때 아니면 다른 무언가를 섞을 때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것 또한 조리뿐만 아니고 제과제빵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석쇠입니다. 저희가 1학년 때 많이 써서 약간 그을린 자국과 탄 자국이 있지만 이거는 이제 육류나 어패류, 생선 이런 것들을 이 사이에다가 두고 불에 직접 직화로 구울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원형통입니다. 이 원형통은 자주 쓰는 도구들을 요 안에다 집어넣고 조리를 할 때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도록 만들어둔 통입니다. 다음은 김발입니다. 이 김발은 김밥을 말 때도 사용하지만 일식에서 후토마키나 이런 여러 다시마말이 이런 것들을 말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팀발이라는 요리를 만들 때 쓰는 원형 틀입니다. 작은 거와 중간 크기 그리고 가장 큰 크기의 틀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쇠꼬챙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육류나 어패류 생선에 직접 몸통을 이렇게 찔러서 직화로 굽거나 컨벤션 오븐에 구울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휠러. 모두 막 감자깎기, 감자깎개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요. 저희는 전문 용어로 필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자나 당근 이런 껍질을 벗겨야 되는 식재료를 사용할 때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플라스틱 강판입니다. 저희도 이거 많이 써서 이제 여기 이렇게 색이 변했는데요. 일식할 때 가장 많이 썼습니다. 당근이나 무, 생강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위에다가 갈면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 도구입니다. 다음으로는 정말 작은 핀셋입니다. 작은 식재료를 옮기거나 플레이팅을 할 때 찝어서 천천히 내려놓는 도구입니다. 다음으로는 와인 오프너입니다. 1학년 수업에 다이닝 와인 서비스라는 수업이 있는데요. 그때 와인을 까는 수업이 있습니다. 그때 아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점화기입니다. 저희 융합전공 같은 경우에는 인덕션으로 모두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딱히 점화기가 필요 없지만 타과 호텔조리학과 수업을 듣는 사람들은 거기는 전부 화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점화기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파크를 튀기는 점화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고기 망치입니다. 이거는 그야말로 말 그대로 고기를 때릴 때, <laughs> 고기를 다질 때 사용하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는 나무 주걱인데요. 볶을 때나 뭔가 섞을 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말 많이 사용하는 도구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으로는 철 주걱입니다. 아직까지 그렇게 쓰인 데는 별로 없는데 이것도 뽑거나 옮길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철 국자입니다. 이거는 흔히 쓰이는 그냥 집에서 가정용으로 쓰이는 국자와 똑같은데요. 이것도 아직까진 그렇게 크게 쓰이진 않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구멍이 뚫린 국자입니다. 이거는 액체에서 큰 식재료를 건질 때나 튀기고 나서 튀김을 건질 때 이 구멍으로 기름이나 액체들이 다 빠져나가고 그 음식만 건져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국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젓가락인데요. 젓가락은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젓가락은 그냥 모두가 다 아시는 일반 젓가락. 그리고 이 다음엔 튀김을 할 때 사용되는 튀김용 젓가락입니다. 다음으로는 정말 커다란 집게입니다. 이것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았는데요. 저희가 튀김을 굉장히 많이 했었던 수업이 있어갖고 그때만 정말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정말 큰 대왕 핀셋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이 작은 핀셋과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이 핀셋도 데코를 하거나 무언가 물체를 이렇게 옮겨서 다른 곳에다 놓을 때 빼고는 안 쓰는데 그래도 에피타이저나 이런 거 할 때는 굉장히 많이 썼었습니다. 이렇게 쿠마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도 학교에 들어온과 동시에 쿠마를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쿠마에 무슨 도구가 있는지, 어떻게 쓰이는지 미리 알아보시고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 맨 뒤에 첨부된 융합전공 SNS로 연락주시면 저희 올리융이 입신양면으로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관광대학교 융합전공 입시멘토단 올리융이었습니다.
올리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